엄마 꽃 사줄게.
꽃.
여긴 어디예요?
화장실. 슈! 아이고, 잘 타네. 여기 울타리 쳐져 있으면 이거 나오지 마세요 이런 거니까.
재밌어요.
우! 우와!
엄마.
<laughs> 안녕, 안녕, 강렬이 안녕.
눈 꼭 감는데?
<laughs> 강민이도 있네. 강민아, 일로 와.
우와!
우! <laughs>
예쁘다.
그치, 밤이 됐으니까 예쁘지, 강렬아. 우리 아까 봤었던 거보다 더 이쁘다, 그치? 우와, 저기서 공연도 한대. 누가 노래 부르고 공연한대.
응?
재밌겠지?
뛰어.
뛰어? 가봐! 아빠한테 가보자! 슈! 아구 잘 뛰네. 아구 잘 뛰네. 어구, 조심히 안 넘어지게. 예쁘다. 아이고, 예뻐라. 다리. 겉에가 예쁘니까. 그치.
응. 아, 강유리는 좀 힘들어?
깜깜해.
강유리 좀 힘들대. 그치? 너무 예쁘다.